저는 세윤이가 아저씨를 고발할 만하다고 생각했거든요. 왜냐하면 세윤이처럼 아빠에 대해서 저도 많이 느끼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 아빠도 그렇고 세윤이 아버지도 그렇고 마치 집을 피곤할 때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일하러 나가는 휴게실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저희 아빠도 집에 오시면 하시는 게 밥 먹기, 숨쉬기, TV 보기, 주무시기 이게 다거든요. 그러니까 심지어 저랑 하는 대화로는 이제 제가 학원 갔다 들어오면 누나는 밥은 먹었어? 이거 두 마디가 끝인데
필요한 얘기 다 하네 뭘.
병원에서는 환자들에게 자상하고 친절한 선생님이시거든요.
어.
오죽하면 저희 엄마도 아빠한테 밖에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좀 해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시는데 이렇게 집안과 밖에서의 모습이 너무 다른 아빠들의 모습을 볼 때 자식들은 왜 우리 아빠는 우리한테 그렇게 친절하지 않지?
예.
우리가 싫은가? 우리가 귀찮은가? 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. 물론 아빠들이 밖에서 하는 일이 바빠서 지쳐서 그러시는 것도 이해는 하지만 모든 게 가화만사성이라고 집에 오셔서도 시장 상인들에게 보여주셨던 미소나 다정한 말씀을 하시면 집안 분위기도 세윤이와의 관계도 훨씬 부드러워질 것 같아요.
그렇죠.
오.
와, 우리 태원이가?
이야.
태원이 그러면 친절함을 느끼려면 아빠한테 병원에 상담하러 가고 민원 넣어요.
아주 아주 적확하게 찔렀습니다.
네, 네.
JTBC.